안녕하세요, 김과장입니다. 오늘은 BMW 즉시출고 재고들 이렇게 보면서 어 이제 제가 캐피탈에 관련돼서 안내 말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프로모션 같은 것도 어 캐피탈에 따라서 어 굉장히 다르다는 거 아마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일단 현금 구매자 분들은 어 이 영상을 안 보셔도 되고, 뭐 할부, 렌트, 리스 구매자분들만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어떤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 어 딜러사마다 아시겠지만 그 자사 캐피탈이라는 게 있죠. 그러니까 BMW 파이낸셜이라는 게 있고, 그 외에 이제 타사 캐피탈이라는 거 있습니다. 타사 캐피탈이라고 하면은 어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. 어, 캐피탈이 여러 군데 있잖아요. 이런 타사 캐피탈입니다. 이런 은행권이나 타사 캐피탈들이 있는데, 중요한 것은 보통 비엠더블유에서 이제 이제 밀고 있는 그 자사 캐피탈이죠. 그러니까 BMW 파이낸셜로 하게 되면은 추가적인 프로모션을 굉장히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최근에 했던 것 중에 뭐 저금리 프로모션이라든지, 아니면 뭐 어떤 특정 차종으로 했을 때 어, 특정 리스나 렌트 자사 거를 쓰게 되면은 뭐 이제 할부 지원 뭐 프로그램 같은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월 납입금을 지원해주는 뭐 그런 프로모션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뭐 warranty를 연장해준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자사 캐피탈을 사용했을 때 뭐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어 실수할 수 있는 게 어 저희 같은 에이전시 같은 경우는 이제 일정 특정 딜러사만 취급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어 다른 딜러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모션이나 그런 혜택들을 다 안내해 주는 것은 기본이고, 중요한 건 이겁니다. 타사로 했을 때 그런 프로모션이나 할인 같은 건 없어요. 구매 조건이나 그런 건 당연히 없는데, 대신에 얘네들이 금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죠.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간과하시는 게, 어, 프로모션도 더 좋고 뭐 월 납입금도 지원해 주는데 당연히 자사가 싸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런 타사 이런 캐피탈들을 약간 무시하는 경우가 있는데, 어, 그런 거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요즘 들어서야 자사 그런 BMW 파이낸셜이 어, 많이 저렴해진 건 사실입니다. 많이 저렴해져서 비교를 해보고 저희도 어, 저렴한 대로 그냥 진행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BMW 파이낸셜이 저렴하다 라고 하면 그냥 BMW 파이낸셜로 하면 되는데, 보통의 경우에는 이런 타사 캐피탈 조건이 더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금리 자체가 저렴한 거죠. 저는 쉽게 말씀드려서 똑같은 조건으로 했을 때 어 저기는 월 납입금도 지원받고 프로모션도 더 많이 주는데 실질적으로 견적을 동일하게 비교해 보니까 어 우리 카드나 비엔케이 캐피탈보다 저렴하네, 뭐 이, 아, 비싸네, 뭐 이런 식으로 어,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타사 캐피탈의 어, 조건을 비교를 해 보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프로모션이 좀 더 많이 준다 또는 뭐 이제 추가적인 혜택이 있다라고 해서 그쪽으로 이제 진행하시다가는, 왜냐하면 그런 경우에는 금리 자체가 높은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프로모션이 어, 천만 원인 것보다 프로모션이 팔백만 원인 데가 어, 견적 자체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. 이게 금리 차이가 어떻게 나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굉장히 조심해서 어 이제 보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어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다 또는 견적 받은 게 있다라고 하시면 어 그 견적으로 해서 어 이제 에이전시 업체나 또는 어 다른 캐피탈로 견적을 반드시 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원래 받았던 그 딜러한테 견적 문의를 하게 되면 당연히 그 딜러는 어 다른 캐피탈 거를 어 비싸게 이제 해서 견적을 주겠죠. 그렇기 때문에 왜냐하면 내가 원래 판매를 하려고 했던 걸로 판매를 하려면 다른 데 뭐 싼 견적을 주면 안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비교해 보실 때는 반드시 어 다른 데 다른 데 이제 비교를 해 보시라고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. 그러니까 그 만약 도이치에 문의를 하셨으면 뭐 한독도 받아보시고 코오롱도 받아보시고, 예, 더 좋은 거는 이제 에이전시 같은 데 받아보면 뭐 한독 견적도 주고 코오롱 견적도 다 줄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문의를 하셔가지고 어 반드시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요즘에 최근에 이런 경우가 워낙에 어 많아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러니까 그런 이제 혜택, 뭐 warranty 연장이라든지 뭐 저금리 할, 할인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예, 얘기를 하는데 막상 또 동일한 조건으로 이런 타사 캐피탈을 비교해 보니까 타사 캐피탈이 더 저렴하더라, 뭐 이런 게 이런 경우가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거고, 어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어 대부분은 어 이런 데가 더 저렴할 수 있다라는 거, 이런 그 함정에 어 빠지지 마시라고 일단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런 그 저희는 에이전시이기 때문에 딜러사별 이런 재고를 이런 전산상으로 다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. 이런 재고들을 다 확인해서 안내 말씀 드릴 거고, 그리고 이제 재고의 종류라고 한다면 이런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건 딜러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재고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앞전에 이제 만약에 진행을 하려고 하다가 취소되면 어 취소해서 나오는 재고들이 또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캐피탈에서 구매를 해놓은 어 캐피탈 재고들이 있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캐피탈 재고는 대신에 리스나 렌트로만 가능하다는 거, 대신에 그런 재고들은 약간 구하기 어려운 재고들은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예전처럼 뭐 그 포르쉐가 요즘, 요즘 예전 같지 않은데 포르쉐 스탁자 재고들 있잖아요. 그런 재고들도 거의 다 어 리스나 렌트로만 진행 가능한 이유가 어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. 캐피탈에서 어 먼저 구매를 해놔서 이제 순번을 받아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재고는 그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는 거, 네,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BMW 캐피탈에 대해서 한번 안내 말씀 드렸고요. 더 자세한 상담 문의 있으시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